슈샤이어는 시리우스 신께서 화마군단을 널린 영원의 동토. 하지만 사람들의 삶을 힘들게 한 것은 혹한도 악마도 아닌 악마에게 영혼을 판 동족이었습니다. 바에단이라는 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질병군단장 일리아칸에게 사람들을 제물로 바치고 있었습니다. 생명력을 흡수한 일리아칸은 슈샤이어의 숨겨진 아크를 노리고 있었죠. 당신은 진 매드닉과 그들의 뒤를 쫓았고 마침내 일리아칸을 물리치고 희망의 아크 엘피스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당신의 용기는 슈샤이어의 사람들에게 자유와 희망을 가져다 주었죠.